어떤 사람과 결혼하게 될 것인가, 어떤 사람과 내가 사귀게 될 것인가, 어떤 사람과 연애하게 될 것인가, 우리가 이런 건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내가 생각하는 사람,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과 결혼하고 만나고 사귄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내가 생각하는 사람을 선택하지 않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회피하는 것이 먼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어떤 여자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이혼을 하겠다라고 하소연을 해요. 그러면 이 스토리가 어떻게 전개됐는지 한번 살펴보면, 이 여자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술을 먹고 집에 들어와서 자고 있는 자기들을 깨워서, 자녀들을 깨워서 잔소리를 시작했답니다. 그러면 1시간이고 2시간이고 하게 되면 어린 시절에 이 아이들은 어떻게 돼요? 술 먹은 아빠가 지긋지긋하게 싫어했을 거예요. 싫어했어요. 그래서 나는 술 먹은 남자하고는 절대 사귀지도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 술 먹은 남자와 결혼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 비밀이 과연 무엇일까? 그래서 이 심리학적 이 스토리를 많이 이야기하고 수업을 할 때 쓰는 에피소드이기도 해요. 그럼 이 여자는 왜 술 먹은 남자와 결혼을 했을까? 이 문제인데, 이 여자는 술을 먹지 않겠다라는 이성적인 생각을 하고 술 먹지 않은 사람과 사귀지 않겠다는 이성적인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술 먹은 것은 싫어했어요. 싫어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지만 이 아버지가 집에 들어와서 잔소리를 1시간, 2시간 할 때 그 괴로움을 더 크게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이 많은 사람을 보면 어떻게 돼요? 회피하게 되고 거부하게 되고 그 사람과 친해지려고 생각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술 먹은 것보다 말 많은 사람을 싫어하는 것이 우선순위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자는 조용한 사람과 연애를 하고 조용한 사람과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남자가 조용히 술을 먹고 사는 사람이었다는 얘기죠. 왜 연애할 때는 술 먹은 게 보이지 않고 조용한 게 보이고 조용한 게 좋게 느꼈다는 얘기죠. 마찬가지예요. 남자들이 엄마가 살이 찌고 잔소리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아버지 흉을 봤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스트레스 받으면 장남인 자신에게 잔소리를 많이 했어요. 그럼 이 남자는 어때요? 말이 많은 여자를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용한 여자하고 결혼했는데 조용하게 얌전하고 여성스러운 여자하고 결혼을 했지만 엄마가 살찐 것처럼 와이프가 살쪘다라는 것을 알지 못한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지배당하는 면이 많이 있는 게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사람과 사귀기 전에 내가 마음속에 미워하는 것이, 싫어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성찰해보고 대인관계에서 그러한 것들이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돌아보는 것, 이게 대인관계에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